안녕하세요, 박덕규입니다. 오늘은 홍산문화 마지막 홍산 여신이 말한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홍산문화의 우화량에서 발견된 여신묘가 있고요. 그 여신묘에서 수행하는 모습의 여신상이 발견됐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여신상은 7개가 발견이 됐습니다. 가장 중앙에는 우리 사람 몸의 3배 정도의 크기, 굉장히 큰 거죠. 큰 여신상이 발견이 됐고, 동서남북의 사람 크기, 그리고 동서의 또 2배 정도의 크기의 총 7개의 여신상이 발견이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십자 형태로 배치가 됐다는 거예요. 이 십자는 우리 그냥 기독교가 생각이 날지 모르겠지만 고대 십자는 뭐냐면 동서남북을 뜻해요. 그리고 이 동서남북의 중앙에 여신이 위치했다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여신묘에서 또 중요한 것들이 뭐냐면, 자, 어떤 유적이나 유물을 발굴할 때 그 작은 유물 하나에서도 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생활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여신묘에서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? 바로 삼국유사 고조선조에 나오는 웅족과 호족, 특히 웅족이 수행을 통해서 여인의 몸을 갖췄다고 했잖아요. 그것처럼 웅족을 상징하는 게 곰이고, 이 곰 턱뼈가 나오고 곰 발바닥 모양의 조각상이 나왔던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삼국유사의 내용을 그대로 입증하는 것이 바로 여신묘인데요. 자, 이 여신상이 중요한 게 뭐냐, 우리가 보통 최초의 신의 모습은요, 대부분의 문명권 또 대부분의 고대 유물에서 나온 게 뭐냐면 고대에는 신이 여자였다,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최초의 조각상이라고 하는 22,000년 전에 조각상이 있습니다. 이것을 이제 비너스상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이 최초의 조각상도 보면은 여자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가슴이 굉장히 풍만하고 또 임신을 한 것처럼 배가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데요. 이 똑같은 홍산문화의 동산치라고 하는 곳에서 나온 여신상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자의 모습을 하고 있고 가슴이 나왔고 또 임신한 것처럼 배가 볼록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리스 여신상을 가게 되면 조금 다르죠. 이때부터는 뭔가 여자의 모습을 이제 그대로 갖추고 있는데요. 고대 여신상은 중요한 게 뭐냐면 가슴과 임신한 모습을 강조했다는 건 뭐냐면 여성이 생명을 낳고 기르는 그런 여성성을 강조를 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홍산문화에 나오는 여인상은 그게 아니고 수행하는 모습을 했다는 게 굉장히 놀랍고 신비로운 거죠. 자, 동시대에 나와 있던 여신상들은 대부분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. 그냥 여자의 모습인데 이 홍산문화 우화량에서 나온 여신묘에서 나온 이 여인상은 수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. 자, 수행을 한다는 건 고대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?
우리가 절을 가보면 이 대웅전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어떻게 있습니까? 수행하는 모습으로 앉아있죠. 자, 우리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제 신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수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그 상을 모시고 뭘 했다? 같이 수행을 했겠죠. 그러면 그 상을 모셨다는 것은 그분이 바로 여신이라는 걸 상징을 하는 것입니다. 여신이라는 것은 여신 문화를 가장 단적으로 알 수 있는 예가 뭐냐면 평창 동계올림픽 때 사신도를 이렇게 묘사를 하고 중앙에는 뭐가 있죠? 웅녀로 상징되는 여인이 아름다운 그 옷을 입고 가운데 이렇게 배치가 돼 있죠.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 공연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인데 거기 중앙에 이런 여신이 있고 그 여신이 사실은 삼국유사에 나오는 웅녀를 상징을 한 것입니다. 그럼 여신만 있느냐? 그건 아니고요. 남신상도 있습니다. 남신상도 발견이 되는데 이 여신상과 좀 다른 점은 뭐냐면 이 남신상은 일반인 가옥의 부엌 쪽에서 나왔어요. 그래서 이 남신상이라고는 하지만 그 여신상보다는 아무래도 좀 신성시한 게 좀 떨어지긴 합니다. 그렇지만 이 남신상은요, 여신상과 좀 다른 게 뭐냐면 입을 벌리고 있어요. 그래서 중국 학자들은 노래를 하고 있거나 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입을 벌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수행하는 모습이니까 아, 주문 수행을 하고 있는 거다. 입으로 이제 주문을 읽어서 수행하는 주문 수행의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 삼성기에 보면은 환웅천황께서 수행을 시키실 때 웅족과 호족이 어떤 수행을 했느냐라고 했을 때 주원유공이라고 해서 주문으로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기도를 했다, 수행을 했다, 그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그 내용과 정확히 일치하는 남신상이 또 발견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삼성기의 내용을 또 뒷받침하는 것이고요. 당시 사람들은 집집마다 이런 남신상이나 또는 여신상을 모셔놓고 같이 수행을 했다는 것을 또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 또 하나의 남신상이 있습니다. 이건 뭐냐면 이번에는 흙으로 만든 게 아니고요. 돌을 깎아서 남신상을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 남신상은 연대가 좀 더 올라가요, 사실은. 여신상이나 남신상보다. 그래서 연대가 조금 더 올라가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머리 부분에 뭔가 볼록한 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관을 썼다는 증거예요. 관을 이제 표시를 한 건데, 관이라는 게 뭐냐면 옛날 사람들이 상투를 틀었지만 상투 위에는 모자를 쓰거나 높은 사람들은 관을 씁니다. 예를 들면은 임금이나 어떤 천자들은요, 이 통천관이라고 하는 관을 씁니다. 그런데 이 통천관과 굉장히 비슷한 형태의 관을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그런 어떤 나라를 다스린 정도의 왕 정도의 통치장 정도의 그런 모습의 남신상이 나왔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. 그리고 남신상이 보면요, 살짝 웃고 있습니다. 이 조명을 좀 달리하면 좀 다른데요, 모습이. 웃고 있고 위에 관을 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유물이다 라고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.
자, 이 황하문명과 홍산문화는 굉장히 큰 차이점이 있어요. 뭐냐면 이 적봉대 교수가 이야기를 한 건데, 황하문명은 농업 중심의 왕권국가였고 홍산문화는 복합적인 신권국가였던 것 같다. 그래서 신전이나 제단, 적석총 등 제사 유적이 발견이 됐고 또 신권 중심의 문화였다. 그것이 황하문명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럼 이게 어떤 의미냐? 고대 국가의 시작은요, 이 제천, 천제를 모시고 이 제천 문화로부터 예악과 제도와 정치와 모든 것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것처럼 제사를 모셨다, 하늘과 땅에 천제를 지냈다라는 게 국가의 출현에 가장 으뜸되는 바탕이 되는 그런 유적이기 때문에 황하문명과의 또 차이점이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한 유적입니다. 그래서 인하대 남창희 교수님은 홍산의 권력은 무력이나 재산이 아니라 종교적 소통 능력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종교적 소통 능력이 뭐냐면 지금은 제일 강한 게 뭘까요? 돈이나 권력이죠. 그런데 당시에는 신성국가였기 때문에 이 소통 능력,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뜻을 알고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하고 하는 그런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고대사에도 보면은 제천문화의 흔적들이 나옵니다. 예를 들면 광개토대왕비에 보면은 주몽이 이 강을 건널 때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나는 천제의 아들이다. 이 천제가 바로 지금 용어로 하면은 하느님인데요. 당시에는 불교나 유교가 들어오기 전인데 천제의 아들이다 라고 했던 것은 하늘을 다스리는, 우주를 다스리는 천제가 있었고 이분을 모시는 문화에서 우리 고대사가 출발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삼국유사에도 보면은 북부여를 세운 해모수가 처음 내려오실 때 해모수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천제라고 표현을 합니다. 하느님이다, 하느님과 같은 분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이렇게 우리 고대사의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느님 문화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삼성기에도 보면은 이 오환건국이 최고라로 시작을 하는데요. 우리 환의 나라 세움이 가장 오래되었다라고 시작을 하는데 그 다음 줄이 뭐냐면 유일신이 제400역지 천하사라고 해서 일신이 한 분의 하나님이 400역 밝고 밝은 하늘에 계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삼성기 상은 우리 역사의 대강을 쭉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그 짧은 문장 속에서 우리 역사의 시작을 이 삼성기 상을 쓴 안암노 선생은 뭐라고 얘기를 한 거냐면 우리 민족, 우리 역사의 시작은 일신으로부터 시작이 됐다. 광명천에 계시는, 광명의 하늘에 계시는 일신으로부터 우리 역사가 시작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자, 또 하나 이것을 이제 증명할 수 있는, 이것을 알 수 있는 유적을 하나 보겠습니다. 홍산문화에 여러 묘들이 있어요. 고대 시대에, 신석기 시대에 쌓았던 홍산문화 시기에 만들어졌던 여러 묘들이 있는데, 그 중에서 M21 묘, 그러니까 21호 묘를 보면은 껴묻거리라고 해서 부장품이 제일 많습니다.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굉장히 부자라는 걸 사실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묘는요, 굉장히 평범해요. 부장품이 그렇게 많으면 원래는 좀 호화스럽게 꾸며야 되는데, 평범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당시에는 재물이 많고 적고가 이 많은 것이 권력이 아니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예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홍산문화는 어떻게 사라지게 되느냐를 잠깐 보고 마치겠습니다. 최근에 이제 연구인데요. 신석기 사회가 어떻게 붕괴를 됐는가를 연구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전염병 때문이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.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뼈들이 그냥 한 곳에 다 이렇게 묻혀있게 된 거예요. 발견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 뼈들이 외상의 흔적이 없기 때문에 전쟁이나 어떤 전투로 인해서 죽은 것이 아니라 병에 의해서, 갑작스러운 어떤 전염병에 의해서 병이 돌고 수많은 사람이 이게 죽게 되니까 한 곳에 매장을 했던 것을 통해서 아, 이 신석기 사회가 전염병 때문에 붕괴가 된 것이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겁니다. 그런데 똑같은 유적이 발견이 됐습니다. 이 홍산문화 우하량 유적의 왼쪽 편을 보면은 짓다 말았거든요. 갑자기 이 사람들이 유적을 짓다가 사라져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왜 사라졌는가를 이게 이유를 알지 못했는데, 최근에 어떤 유적이 발견이 됐냐면 많은 주거미, 그러니까 뼈들이 한 곳에 또 몰아넣은 모습이 발견이 된 겁니다. 그래서 보니까 이 유골들도 마찬가지로 외상이 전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복기대 교수님이 이곳을 직접 가보고 연구를 해서 이제 책에 써놨는데요. 홍산문화 말기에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죽게 되면서 이 문명이 갑작스럽게 붕괴가 된 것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보게 되는 결정적인 이제 유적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당시의 사회에서도 사실은 병이라고 하는 문제, 또 이게 수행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병 때문인데요. 이 건강의 문제, 그런 문제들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, 지금의 문명도 마찬가지죠. 이 고대부터 지금까지 이 문명이 생기고 이 사라지는 과정에서 이 병이라는 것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